자, 이제 어, 우리 교재 삼십오 쪽 이백십사 번까지 했다고. 이제 이백십오 번. 어, 우리가 뭐를 배우고 있냐면 <clears throat> 나머지 정리에 대해서 배우고 있는데, 어, 나머지 정리는 결국 이제 이런 검산식이라고 했어. 에프엑스를 지엑스로 나누면 어, 몫이 큐엑스고 나머지가 알엑스다. 이렇게. 음. 그래가지고 요 이제 나누는 식, 요 나누는 식이 경우에 따라서 문제에 따라서 일 차식일 수 있고 이 차식일 수 있고 뭐 삼 차식일 수 있다고. 어. 우리 삼 차는 뭐, 그 문제를 외워버리라고 했잖아. 어, 우리 유형 구 번에 백구십오 번 같이 피엑스를 x 빼기 일의 제곱 x 빼기 일로 나눴을 때 나머지 이렇게 삼 차식으로 나눌 때는 어, 공식을 외워버려서 쓰라 그랬지. 나머지를 a 쓰고 이 차식 쓰고 이 차식의 나머지 그렇게 쓰라 그랬지. 그러니까 요 삼 차식은 뭐 공식으로 외워서 하면 되고, 이렇게 일 차식 또는 이 차식으로 나누는데 일 차식으로 나눴을 때 어, 구하라고 하는 게 몫을 구하라고 하거나 또는 몫, 몫과 나머지, 여기 몫하고 나머지를 구하라고 하고, 아니면 나머지만 구하라고 하고, 이 차식인데 몫과 나머지를 구하라고 하고 나머지를 구하라고 하고, 이렇게 크게 네 가지 유형이 있어. 어? 그래서 앞에 당연히 뭐 복습을 안 해왔겠지만 복습을 뭐 할 여유가 없지. 응. 일 차식으로 나눴을 때 몫과 나머지를 구하라. 일 차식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 구하라. 그러면 여기서 나머지 정리로 나머지를 구하는 거야. 일 차식을 영으로 하는 값을 대입하면 나머지가 숫자로 나온다고 그랬지. 그 다음에 이 차식으로 나눴을 때 몫과 나머지를 구하라 그러면 실제 나눗셈으로 푸는 거야. 실제 나눗셈을 해야지 몫하고 나머지를 구할 수 있어. 나머지를 구하라 그래. 근데 이것도 두 가지가 있어. 인수분해가 되냐, 인수분해가 안 되냐. 인수분해가 되면 나머지 정리를 쓰는 거고, 인수분해 안 되면 실제로 나눗셈을 하는 거야. 일 차식으로 나눴을 때 몫과 나머지를 구하라. 일 차식으로 나눴는데 몫과 나머지를 구하라. 이게 조립제법이라고. 그러니까 문제에 따라서 얘는 이제 공식으로 쓰면 된다 그랬지. 문제에 따라서 그 문제가 몇 차식으로 나눴을 때 뭐를 구하라고 하냐에 따라서 문제를 푸는 방법이 달라. 그러니까 이거를 어디다 적어놔야지. 적어놨었냐? 머릿속에다 적었냐 방금? 오늘 적어야지.
음. 그래야지 이제 문제를 보고 무조건 실제로 나누거나 무조건 나머지 정리만 하거나 그런 게 아니라고. 그래서 뭐 이럴 때는 이렇게 풀고 이럴 때는 이렇게 풀고 이럴 때는 이렇게 풀고 이거를 알아야지 문제를 딱 읽고 아, 이, 이 경우니까 내가 실제 나눗셈을 해야겠구나, 아니면 나머지 정리를 써먹어야겠구나, 이렇게 판단이 쓰지. 자, 그래서 우리 이백십오 번 문제를 보면 뭐 위에 조립제법이라 써있으니까 조립제법을 써야겠구나가 아니라, 음? 위에 조립제법으로 써있으니까 써있어 내가 조립제법 풀어야지가 아니라 또 어, 옆에 나와있네. 옆에 그림으로 나와있어가 아니라 문제를 읽어보면 알아야 된다고 나중에. 이렇게 x의 세제곱 플러스 에이엑스의 제곱 빼기 x 플러스 b를 일 차식 x 빼기 이로 나누었을 때 몫과 나머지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조립제법을 이용해서 구하는 거라고. 됐냐?
음,
그럼 조립제법이 뭐였냐면 x 세제곱 앞에 있는 계수, 삼 차 계수, 이 차 계수, 일 차 계수, 상수 이렇게 써놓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일 차식 나누는 식을 나누는 식을 영으로 하는 값을 여기다 썼다고. 이 이렇게. 그래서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k가 얼마야?
음,
k는 이고, 다음 계산을 어떻게 했냐면 이를 떨치고 그대로 일은 떨치고 둘이 곱해서 여기다 쓰고 이, 그 다음에 둘이 더하고, 그러니까 c가 이냐 지금? 거기 c가 이제.
음,
그 다음에 둘이 더해. 그게 얼마 나왔대? 오가 나왔으니까 a는 얼마야?
음,
a는 삼이고, 그 다음에 둘이 곱해 십 더하면 얼마? 구. 다시 둘이 곱해 얼마? 십팔. 더하면 얼마? 이십. 이거네. 그래서 요놈이 d, 요놈이 d고 요놈이 얼마냐?
이냐? 둘이 더해서 이십이 나와야 되니까. 그래서 문제 일 번 A는 삼, 이 번 B는 이, B는 이, C는 이, D는 십, K는 뭐야? 영으로 하는 값을 이렇게 대입하는 거라고. 그래서 오 번이 틀렸네. 이렇게 어, 몫과 나머지는 그러면 이제 뭐라 쓸 수 있어? 이게 몫이잖아. 상수 일 차, 이 차 해서 x제곱 플러스 오 엑스 플러스 구, 이게 몫이고 나머지는 얼마다? 이십이다. 이렇게 몫과 나머지를 구할 수 있다고 일 차식으로 나눴을 때. 다음 유형 십육 번. 이제 어, 이 조립제법을 이용해서 어, 미정계수, 미정계수를 구할 수 있는데 이백십팔 번. 이건 뭐냐면 음, x의 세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사, 이거를 a의 x 플러스 일이냐? 세제곱, b의 x 플러스 일의 제곱, c의 x 플러스 일, d, 이렇게 x 플러스 일에 관한 식으로 쓴 거네. 음, 이거 왜 이래? 음? 자, 어떤, 어떤 식을 여기 x 플러스 일, x 플러스 일, x 플러스 일에 관하여 우리가 내림차순이라고 그랬지. 삼 차, 이 차, 일 차 숫자 순으로 쓰는 거를. 그래서 이 식을 x 플러스 일에 관한 내림차순의 식으로 쓰면 정식 명칭은 아닌데, 아, 이거는 연속해서 조립제법을 쓰면 되더라 라고 머릿속에 딱 넣는 거야. 연속 조립제법이다 라고 머릿속에 딱 넣어놔. 뭐라고? 조립제법을 연속해서 쓰라고. 삼 차, 이 차, 일 차 상수. 여기다가 조립제법 항상 얘를 영으로 하니까 마 일을 넣어. 여기다 마 일, 일, 마 일, 영, 영, 일, 마 일, 삼. 한 번 연속해서 다음 또 써. 마 일, 일, 마 일, 마 일, 일, 이. 또 써. 마 일, 일, 마 일, 마 이. 하나, 둘, 세 개니까 하나, 둘, 세 번 쓰는 거야. 울지 마.
네.
어, 눈이 아파서. 이렇게 세 번 쓰고 여기 나와 있는 숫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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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이 거꾸로 나오는 거야. 이렇게. 뭔 말이냐? 얘가 A요. 그래서 A는 일이고, 얘가 B요. 얘는 마이너스 이고, 얘가 이야. C고, 이게 얼마다? 삼이다. 이렇게. 그러면 A, B, C, D를 다 곱하래. 얼마?
다 곱하면 얼마냐? 마이너스 십이냐? 어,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십이. 이거네. 자, 밑에 다음 문제 이백이십 번. 도 이백이십 번도 뭐 하는 거다? 어떤 식을 이엑스 빼기 일, 이엑스 빼기 일, 이엑스 빼기 일에 관하여 내림차순의 식으로 쓰는 거네. 그거 하기 전에 어, 우리 이백십육 번을 한번 여기다 하고 가야겠네. 자, 이백십육 번. 삼 차, 이 차, 일 차 상수 해가지고 이엑스 빼기 일로 나눈대. 여기다가 몇 번이야? 이백십육 번. 우리 제 조립제법을 써서 구할 때 어, 여기다가 이엑스 빼기 일로 나눈대. 그럼 항상 얘를 영으로 하는 값을 여기다 쓰라 그랬잖아. 이분의 일을 여기다 딱 쓰는 거야. 그래서 a는 얼마다? 이분의 일이고, 다음 내려서 이 쓰고 둘이 곱하면 일이고 더하고 곱하고 더하고 곱하고 더하고 이렇게 됐냐? 그럼 얘가 몫이라고 그랬잖아. 얘가 몫이니까 뭐? 이엑스의 제곱 빼기 이엑스 플러스 이. 네, 뭘로 나눴어? 이엑스 빼기 일로 나눴어. 나머지는 얼마다? 이다. 뭐를? 검산식으로 한번 써볼게. 뭐를? 이엑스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엑스의 제곱 플러스 삼엑스 플러스 일. 요놈을 이놈을 이엑스 빼기 일로 나누면 조립제법으로 얘는 몫이고 얘는 곱하고 얘는 나머지니까 더하고, 이게 검산식이네. 뭔가 오류가 생겼는데? 그래 안 그래? 오류가 생겼네. 얘랑 얘랑 전개하면 똑같아야지. 얘를 검산식으로 써놓은 거니까. 근데 얘랑 얘랑 곱하면 사엑스 제 세제곱 이렇게 출발하는데, 근데 얘는 이엑스 세제곱인데 잘못됐네. 어. 얘는 이엑스 세제곱인데 얘는 사엑스 세제곱으로 시작하잖아. 이거 잘못됐네. 뭐가 잘못됐어? 우리 조립제법에서 어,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가 뭐냐면 어떤 식을 일 차식으로 나눴을 때 몫과 나머지를 구하라. 어떤 식을 일 차식으로 나눴을 때 몫과 나머지를 구하라고 하면 이렇게 조립제법을 쓰는데, 조립제법을 쓸 때 얘를 영으로 하는 값을 여기다가 딱 쓴다 그랬잖아. 근데 여기 잘 봐. 이엑스 빼기 이를 영으로 하는 값도 이분의 일이고, x 빼기 이분의 일을 영으로 하는 값도 이분의 일이고 사 엑스 빼기 이를 영으로 하는 값도 이분의 일이네. 그럼 다 똑같잖아. 얘를 영으로 하는 값도 이분의 일, 얘를 영으로 하는 값도 이분의 일, 얘를 영으로 하는 값도 이분의 일. 다 똑같네. 나누는 식이 다른데 몫이 항상 똑같을 수가 없잖아. 그게 오해가 생긴 거야, 신아. 이거 중요한 거. 학교 시험에 나와. 어, 육 개월 있다가 시험 보면 나와, 학교에서. 자, 그래서 검산식을 쓸 때 어떻게 써야 되냐? 어? 이거를 쓰는 게 아니라 항상 약속을 한 거야. 어떻게 약속을 한 거냐면 이 식을 어, 나누기 위해서, 이제 몫과 나머지를 구하기 위해서 여기다가 이분의 일을 썼다라는 거는 항상 일 차의 계수가 일인 거 x 빼기 이분의 일로 나눴다라고 생각한 거야. 이렇게. 근데 나는 뭘로? 이엑스 빼기 일로 나눈 걸 구하고 싶으니까 여기서 이로 묶어. 이렇게. 그 다음에 이 이를 여기다 주면 되지. 그럼 뭐가 된다? 이엑스 빼기 일이 되잖아. 어. 그러면 요거 이제 지우고 이렇게 정리하면 이엑스 제곱 요 식이 딱 나오네. 그래서 이 작업을 해줘야 된다고. 그래서 이제 원리는 이렇고 너네가 외워야 돼. 꼭 알고 있어야 돼. 항상 내가 나누는 식이 이렇게 x 앞에 숫자가 있어. 이라는 숫자가 있어. 뭐가 있다고? 뭐가 있어? 왜 자꾸 구분을 만날라 그래? 어? 나누는 식 앞에 x 앞에 어떤 계수가 있다고. 일이 아니라 이야. 이가 있으면 항상 요 나온 몫을 이로 나눠주면 돼. 얘를 이로 나눠서 일, 이로 나눠서 마일, 이로 나눠서 일 이렇게 써주면 된다고. 만약에 사 엑스 빼기 이로 나눴다. 그러면 사로 나누면 돼. 얘를 사로 나누고 사로 나누고 사로 나누고 그걸 기억해야 된다고. 그럼 그거를 조금 더 응용해 놓은 거야. 이백이십 번 한번 보고. 얘를 조금 더 얘랑 짬뽕해서 연속 조립제법이랑 짬뽕해서 조금 더 응용해 놓은 거야. 그래서 조금 더 어려워. 얼른 한번 해보고. 지우는 동안에 졸리면 서서 들어, 서서. 진아야, 졸리면 서서. 바람이 살랑살랑 불고, 어, 온도가 지금 딱 잠자기 좋은 온도네 지금. 시원하다 그래서 들어왔는데. 어.
어, 이백이십 번 하라고 했는데 지난 이백십구 번 했단 말이야. 오늘 컨디션이 별로 안 좋구만. 자, 어떤 식을 지금 이엑스 빼기 일에 관한 내림차순의 식으로 썼어. 그러면 연속 조립제법 쓰면 된다고. 팔, 마 팔, 마 사, 육. 이렇게 해가지고 항상 얘를 영으로 하는가 이분의 일을 쓴다고. 팔 떨어지고 둘이 곱하니까 사 더하고 둘이 곱하고 더하고 둘이 곱하고 더하고 또 이분의 일, 팔 떨어지고 사, 영, 영, 마 육 세 번 써야지. 또 이분의 일, 팔, 사 더하면 사 이렇게. 그래서 거꾸로 이렇게 쓰라고 했잖아, 거꾸로. 근데 중요한 게 뭐라고? 여기다 이분의 일을 썼다라는 거는 x 빼기 이분의 일로 나눈 거라고. 그래서 어떻게 써야 되냐면 팔, x 빼기 이분의 일의 세제곱 플러스 사, x 빼기 이분의 일의 제곱 빼기 육에 x 빼기 이분의 일 플러스 삼 이렇게 써야 된다고. 여기까지 할 수 있겠지? 자, 근데 내가 원하는 a 값은 이게 이엑스 빼기 일이잖아. 이엑스 빼기 일이라는 거는 여기다 두 배 한 거잖아. 여기다 두 배 한 거고 여기다 두 배 한 거잖아. 내가 여기다 두 배를 하고 싶어. 그러면 얼마가 필요해? 아니고 팔이 필요하죠. 여기 세제곱이니까. 어? 두 배를 하려면 이의 세제곱 해서 세제곱 세제곱 똑같으니까 여기다 이를 넣을 수 있는 거라고. 팔이 필요한 거라고. 여기에 이 곱하기 일을 하려면 세제곱 안에 들어있는 거니까 팔이 필요해. 그래서 팔을 여기다 넣어주면 그냥 일이지. 플러스 얘는 얼마 필요하겠냐 그러면?
이 넣으려면 제곱이니까 사가 필요하겠죠? 또 사 다 넣어줬으니까 일이겠네. 그러니까 넣었으니까 이렇게 써야지. 넣었으니까 일에 이엑스 빼기 일의 세제곱이고, 사 넣었으니까 일에 이엑스 빼기 일의 제곱이고, 얘는 얼마 필요하다? 여기 일 제곱이니까 그냥 이만 필요하네. 그럼 마 삼에 이엑스 빼기 일 플러스 삼 이렇게 해결하면 된다고. 그래서 문제에서 원하는 A는 일, B는 일, C는 마 삼, D는 삼. 그래서 다 뭐 계산하면 계산하면 되겠고, 여기까지 해서 나머지 정리에 관련되어 있는 내용이었고, 뭐 그 나머지 정리라는 거는 우리가 다항식끼리 나눗셈, 나눗셈을 하는 검산식, 그 검산식이 항등식이니까, 항등식이니까 뭐 계수를 비교한다거나 조금 더 다 수치대입법을 이용해서 뭐 미정계수를 구하는 문제의 응용이다라고 생각해서 여기까지 딱 한 거고. 정신 차리고.
선생님, 저 화장실 좀.
응? 갑자기?
네.
안 돼 임마.
네.
쉬는 시간에 뭐하고? 진짜 안 돼 임마.
네.
삼십육 조.
네.
응?
네.
빨리 갔다 오고. 기지개 좀 펴고 와. 물 한 잔 빨리 지나 물 먹고. 시아이, 시준이도 물 먹고. 잠깐 쉬었다, 잠깐 쉬었다.